빨간 볼펜이고 이게 뭐 이렇게 귀신이 나오는 내용은 아니고, 오늘 그러고 보니까 귀신이 나오는 내용이 거의 없네. 귀신이 이렇게 막 나오는 내용은 아니고 그냥 좀 기묘한 이야기라고 해야 더 맞을 것 같아요. 이건 다 읽어본 거니까 제가 편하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이었죠. 제가 요즘 학교를 휴학해서 집에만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백수죠, 백수. 군대만 기다리고 있는. 그러던 중 친구한테 전화가 오더군요. 같은 학교를 졸업했지만 그다지 친하지 않던 친구한테 걸려온 전화라 약간 의외였습니다. 근데 그 친구도 백수였다는 거. 그 친구가 대뜸 저에게 노가다를 뛰자는 거였습니다. 이유인 즉슨 같이 다니던 친구가 토요일부터 어딜 간다고 해서 저보고 땜빵을 해달라는 거였죠. 노가다가 하루 힘들게 일하면 나름 저에게 쏠쏠한 돈이기에 전 집에만 있기도 지겹고 해서 별말 없이 수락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그러니까 어제죠. 새벽 5시 40분에 알람을 듣고 비몽사몽으로 잠에서 깨어 전 인력소로 향했고 미리 나온 친구와 잡담을 좀 하다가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가면서 얘기를 들어보니 아파트를 철거하는 곳이었는데 저희가 하는 일은 작업반장이 시키는 일만 하는 단순한 일이었습니다. 그 근처에 철근 따위나 쓰레기를 한쪽으로 모아두고 처리하는 일을 맡는다고 들었죠. 그렇게 처음 도착해서 친구와 이런저런 얘기를 하며 일을 시작했습니다. 철거 전문 회사라서 그런지 마음에 드는 게 간식도 제 시간에 나오고 점심도 나름 잘 나왔습니다. 전 일을 잘 나왔다고 생각과 일이 끝나고 받을 돈을 생각하니까 아주 쏠쏠했죠. 아무튼 그렇게 오전 타임이 끝난 후 사건은 오후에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주차장 쪽을 철거한다고 해서 쓰레기와 품목재 등등을 한 곳에 모아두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주차장이 지하 1층과 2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하 1층 계단 위쪽에 철근 같은 두꺼운 철기둥을 모아두었고, 저와 친구는 지하 2층에서 1층으로 올라오는 계단에 있는 쓰레기를 줍는 일을 하게 되었죠. 그렇게 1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 있는 쓰레기를 한쪽으로 모아두는데 제 눈에 빨간 볼펜이 하나 보이더군요. 전 아무 생각 없이 쓰레기를 모아두는 곳에 그 볼펜을 던졌습니다. 정말 별 생각 없이요. 근데 또르르 그 볼펜이 다시 저에게 오는 겁니다. 정말 신기했습니다. 경사가 져 있는 곳이기에 그런 줄 알고 전 다시 한번 던졌습니다. 근데도 또르르 그 빨간 볼펜은 또 한 번 저에게 오더군요. 처음엔 우연인 줄 알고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두 번째는 약간 섬뜩하다고 해야 하나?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죠. 명색에 돈을 받고 일하는 건데 할 거면 깨끗하게 하자는 심정으로 전 다시 한번 펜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죠. 근데 아무 소리도 나지 않는 겁니다. 그제야 안심이 되었죠. 그리고 다른 쓰레기를 주우러 빨간 볼펜과 반대쪽으로 가는 순간 뭔가 구르는 소리가 나더니 둔탁한 게 제 등을 강타했습니다. 이 소리와 함께 저는 기절을 했죠. 지금 생각해도 소름이 돋네요. 눈을 떠보니 병실이었습니다. 하얀 천장이 보였죠. 제가 일어나려고 하는데 등이 매우 아팠습니다. 주위에는 제 친구와 부모님이 계셨죠. 지금부터 얘기는 그 일을 목격한 제 친구에게 들은 얘기입니다.
제가 볼펜을 던지고 돌아서는데 지하 1층에 세워뒀던 쇠 기둥이 갑자기 무너져 내렸다는군요. 그것도 저희가 모아두었던 쓰레기 더미 위로. 더 자세히 말하자면 그 빨간 볼펜 위쪽으로. 그리고 그 무너져 내리던 쇠기둥에 제가 등을 맞고 땅에 엎어지면서 턱을 다쳐서 제가 기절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방금 퇴원했습니다. 등에 약간의 상처만 있을 뿐 별다른 상처가 없다는 거였죠. 근데 만약에 제가 그 빨간 볼펜이 신기해서 그 자리로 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쓰고 있는 지금도 너무나 소름이 돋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자리에는 빨간 볼펜을 쓸 일이 없다는 겁니다. 빨간 페인트나 수성 사인펜은 벽 쪽에 표시를 하기 위해 쓰지만 그 작은 빨간 볼펜은 쓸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왜 거기에 있었을까요? 지금은 조금 안심이 되지만 앞으로 당분간은 그 생각에 조금씩 무서울 듯 싶네요. 여기까지가 제가 겪은 실화입니다. 끝! 아, 빨간 볼펜 이야기였어요.